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 네. 아, 여기 지나가다가 아이콘 TV 있는 거 알고선 바로 들어왔어요.
포터 오픈이라 오신 게 아니고?
아니, 포터. <laughs> 아니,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는 게 포터 오프닝 때문에 왔죠.
안녕하세요. 포터SEOUL 한남점을 운영하게 된 최우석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두 번째 매장인 포터SEOUL 한남점을 오픈하는 날입니다.
네, 이 hot place에 엄청난 브랜드 포터가 오픈한다고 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
일단은 첫 오픈이다 보니까 한남 only 제품들이 많이 있고요. 그래서 강남에서 전개 안 되고 이태원에서만 전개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오니까 예쁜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에요. 생각했던 제품보다 다른 제품이 눈에 많이 들어와서 좀 마음에 드는 거 이것저것 사가서 멜 생각이에요.
포터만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퀄리티를 중요하게 여기는 브랜드다 보니까 대량 생산하는 공장이 없어요. 일본에서 조그마한 각기 공방에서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을 계속 이어가고 있으면서 각 소량으로만 손수 제작되고 있어요.
弊社は1935年に創立されて、ずっとこう Made in Japan で、カバン作りをしています。新しい商品の開発であるとかデザインであるとか、そういったものも、新しいテイストを加えながら、昔のものづくりものを大事にしている。
사실 포터는 아무 때나 들어도 돼요. 아무 데나 잘 어울리고 심지어는 추리닝을 입고 있어도 포터를 들고 있으면 집 앞을 나간 것 같은 느낌은 안 들거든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지구인 보이비는 힙스터랑 거리가 멀어요. 좀 패션 쪽 관심이 없고 옷을 못 입어요.
아, 무슨 일 있었던 거지?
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알아서 편한 옷, 활동복 위주로 입고요. 저는 멋쟁이들이 찾는 브랜드를
갖고 싶지만 가질 수 없었던 브랜드.
왜 가질 수 없어요?
<laughs> 그땐 판매처가 없었죠.
今までいろんなことを経験してきましたけど、今日みたいにこう素晴らしいお店をオープンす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幸せです。とても光栄なので、今後もますますPORTERSEOULが繁栄していくことを願ってます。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